안녕하세요. 젊은 이슈입니다. 십일월 삼십일부로 가나 초코우유, 비피더스, 검은콩 우유 만든 기업이 사업 종료를 예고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 유제품으로 손꼽히는 기업인 푸르밀은 십일월 삼십일 사업을 종료한다고 선언했는데요. 사업이 종료되면서 약 사백 명의 직원들에게 이메일로 정리해고를 통보했습니다. 푸르밀에 따르면 최근 매각 협상에 실패했고 저출산으로 인해 유제품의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저조했기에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위로금이나 공장 처분 계획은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이에 노동조합 관계자는 푸르밀 사업 정리설이 돌았긴 했으나 이렇게 대책 없이 메일로 통보당할 줄 몰랐다고 합니다. 또 일각에서는 회사 적자로 법인세 감면 혜택을 받았는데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려는 것일 수도 있다며 마무리했습니다. 비피더스랑 검은콩 우유 진짜 좋아했는데 직원들 퇴직금은 다 주는 건가? 많이 사 먹진 않았지만 아쉽네요.